어, 테마섹에서 음, 시간에 블록딜 방식으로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식을 매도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 급락이 나왔죠. 급락이 나왔던 이유는 여기 보시면 어, 셀트리온은 주당 삼십삼만 육천칠백 원에 칠천억가량 어, 팔았고, 헬스케어는 십만 팔천육백오십사 원에 삼천억 정도 이렇게 매도한 게 나오죠. 음, 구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 수준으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오늘 주가가 십 퍼센트가 넘게 빠진 겁니다. 그러면 요 가격대를 보시면 삼십삼만 육천칠백 원, 헬스케어는 십만 팔천육백오십사 원. 오늘 종, 오늘 종가상으로는 어제 블록딜 이 물량을 받은 기관들은 다 손실권으로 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은. 그러면 이 많은, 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합치면은 일조 이천억 정도가 됩니다. 어, 이 큰 돈을 매수했을 때는, 받았을 때는 기관 입장에서는 분명히 성장성, 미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어, 블록딜 받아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예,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요 할인된 것 때문에 오늘 주가가 좀 많이 빠진 겁니다. 물론 더 빠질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일단 요거 생각하세요. 블록딜 받은 요 기관 투자 입장에서는 지금 일조 이천억의 손실권에 지금 들어와 있다라는 걸 먼저 좀 아시면 될 부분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음, 초보자 기분으로 설명하는 겁니다. 이 테마섹 입장에서는 차익 욕구가 생기기 때문에 일부 차익 실현했다 생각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여기 아래쪽 보면은 음, 내일이 삼월 팔일입니다. 코스피 이백에 편입이 돼요. 코스, 어, 셀트리온이 종가 끝나고 나면. 그럼 여기 보면은 추정자금 오십억 중에서 어, 최대 이조 원 가까운 매수 수요가 기대된다. 이조 원에 가까운 돈이 셀트리온을 사야 된다는 얘기죠. 의무적으로 사야 되는 겁니다. 의무적으로. 응? 무조건 반강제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얘기예요. 그러면 음, 이 주가를 갖다가 셀트리온의 주가가 어디까지 빠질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얘기는 분명히 좋은 기회가 오리라고 판단이 돼요. 음? 현금 있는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거를 생각하시란 얘기입니다. 어제 블록딜 받은 이 매수가를 잘 기억해 두세요. 여기 이거 여기 물론 뭐 추가 매수 잡으면 뭐 평단가 떨어지긴 하겠지만 어쨌든 어, 이 가격에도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음, 매수해도 되겠다라는 판단하에서 받아준 거겠죠. 그죠? 자, 음, 이게 제가 여기다 대놓고 기법을 오픈할 수가 없기 때문에 참 난감합니다. 제가 이제 어, 방송 듣거나 뭐 문자 받는 회원들한테는 기법 전수 그냥 동영상 다 녹화 떠, 떠서 해드리기 때문에 여기는 절대 뭐 물리지 않는다 뭐 그런 거를 다 설명드리고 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공개적으로 오픈되어 있는 거라서 참 예, 설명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어쨌든 어, 주가는 음, 블록딜 가격보다 밑으로 좀 빠져 있습니다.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되는 부분이고, 뭐가 어떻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어? 테마섹이라는 데서 그 차익 욕구로 좀 일부 차익 실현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지난번에 제가 얘기했죠. 이 셀트리온 여기서 이십오만 육십일 선 깰 때 이십오만 원 밑에 여기 왔을 때 여기는 절대적으로 물리는 자리 아니니까 우리가 여기 과감하게 공략해서 수익 냈다 그랬죠. 그래서 삼십만 육천 원까지, 어? 여기까지는 안 보고, 근데 목표 주가는 사십만 원 얘기했던 부분이고, 근처에서 여기가 거래량 터지면서 빠진 거죠. 그죠? 자, 어쨌든 여기서는 저희 문자분들은 셀트리온 갖고 있는 분들, 어, 물량 조절하시라고 이제 했던 부분이고, 지금 이제 그 찰나에 하필이면 또, 어, 여기서 이제 블록들이 나온 거죠. 자, 여기가 이십오만 원, 여기, 어, 잘 보세요. 이십오만 원 육십일 선 깼을 때 여기 절대 안 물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노렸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일 차로 들어갔다가 여기서 이 차로 과감하게 들어가서 결국 큰 수익을 내고 나왔던 자리입니다. 이걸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신라젠 보겠습니다. 신라젠 가지고 저 욕 굉장히 많이 먹었습니다. 이 종목 때문에. 지금 결국은 어떻게 됐나 한번 보세요. 그죠? 저희가 여기서 이게 대박기법이에요. 대박기법. 제 구십구 퍼센트 승률 대박기법이라고. 이게 함부로 오픈하기가 힘들다고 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리긴 드리는데 이, 이거예요. 이거. 자, 그래서 셀트리온도 그래서 큰 수익을 냈던 부분이고, 신라젠도 많이 설명드렸죠. 이 가격 밑으로는 절대적으로 안 물리기 때문에 다 사기만 하면 다 내 돈이라고 해서 음, 매집해가지고 큰 수익 냈다 그랬죠. 그래서 그죠? 그리고 이게 있어요. 그 물리지 않는 자리에서 빠져봐야 정말 많이 빠져요. 십 퍼센트입니다. 어? 정말 많이 밀어야 십 퍼센트예요. 근데 이, 이렇게 신라젠 이 종목이 약간 똘끼가 있어가지고 빠지면 안 물린 자리에서 십 퍼센트 빠졌다가 최저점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여기서 최, 어, 과감하게 배팅하라고 굉장히 얘기 많이 했던 부분이에요. 여기서 비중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도 싫으신 분도 있었던 부분. 어? 이 자리 분할, 분할 매수한 거는 시켜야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신라젠도 또, 또 여기서 또 왔다 그랬죠. 팔만 오천 얘기해드렸죠. 그죠? 지금 몇 번 얘기했지. 여기서 쌍욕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이거 가지고. 이게 초보자 눈에는 여기가 절대적으로 보일 수 있는 자리가 아니거든. 어? 절대적으로 보일 수 있는 자리가 아니거든요. 그죠? 그래서 여기를 팔만 오천 원 밑에는 그냥 사, 이 밑으로 그냥 사면 다 내 돈이라고 갖고 있으면은 아무리 여기서 얘가 이십 퍼센트 빠지든 뭐 십 퍼센트 빠지든 결국은 다 올라온다고 수익 준다고 얘기하면서 얘기했던 게 팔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음 이게 십만 칠천 원 이상에서 저기 삼분의 일을 차익 실현하고 삼분의 일만 갖고 있는 분이, 부분이고, 또 내려오면 또 사죠. 그죠? 음? 당연히 또, 왜냐면 추세가 넘어갔어요. 신라젠은 추세 넘어갔다고 돌린 겁니다. 그럼 내려오면 매수해요. 이거는 뭐 뭔지 아시겠죠? 그죠? 가장 맥점은 구만 칠천 원 근처입니다. 내려오면 또 잡아야죠. 그죠? 잡으면 돈입니다. 이것도.
자, 이렇게 돼서 이게 초보자 눈에는 절대 차트가 안 보이거든요. 이해를 못 하거든. 그리고 백사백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고 기업 내용은 저는 모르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저는 계속 매집, 여기서는 아예 그냥 대놓고 얘기했고 절대 안 물린다고 그냥 아예 까놓고 얘기했던 부분이고, 어, 그래서 이거 가지고 수익 크게 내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이 기법을 배우고 아신 분들은 배팅을 하는 거지. 근데 모르는 분 입장에서는 아무리 설명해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만 빠지면 이미 심리에서 지기 때문에 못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비중 조절이 중요한 거죠. 그죠? 그래서 한 번은 배팅 안 합니다. 비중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이제 찬스 왔을 때 어떤 신호가 잡혔을 때 그때 과감하게 배팅을 하는 거죠. 음, 그 자리가 신라젠 팔만 오천 원이었단 말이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어, 일부 삼분의 이가 수익 챙긴 부분이고 구만 칠천 원 정도면 다시 또 잡을 예정이고. 자, 그러면 자, 이 셀트리온은 얘 가지고는 답을 찾기가 좀 힘들어요. 최저 저점에서 힘들어요. 삼십만 원 지지할 거냐 깰 거냐 그 차이인데, 뭐 삼십만 원 밑으로 오면 당연히 thank you 매수죠. 그죠? 어? 삼십만 원 밑으로 오면 완전 thank you 매수고, 삼십만 원 지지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면은 저는 얘기할 수 있어요. 이거 가지고. 어? 이거 가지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얘하고 셀트리온 제약하고는 빠져봐야, 정말 많이 빠져봐야 오늘 종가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 빠지기 쉽지 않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십 퍼센트 이상 빠지기 쉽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그 기준이, 기준이 제 기준으로는 십만 삼천오백 원 밑으로는, 십만 삼천오백 원 밑으로는 사면 안 물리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일 당장 사란 얘기가 아니고 십만, 십만 원을 깰 수도 있어요. 깰 수도 있지만 다시 올라오는 가격이 십만 삼천오백 원 이상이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주가는 바닥이 나오면요, 바닥이 나오면 어디서 나올지 모르죠. 아무리 못 올라가도 삼십 퍼센트는 기본으로 올라갑니다. 기본. 기본 삼십 퍼센트 올라간다고. 그러면 얘가 예를 들어서 뭐 구만 오천 원까지 빠졌다. 응? 예를 들어서 그럼 구만 오천 원에서 삼십 퍼센트 올라가면 최소한 삼십 퍼센트 올라간다 했죠? 아무리 못 올라가도. 그럼 삼십 퍼센트 여기에요. 십이만 원대. 그렇게 되는 거죠. 어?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고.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십삼, 십만 삼천오백 원 밑에면은 안 물리는 자리에요. 안 물리는 자리. 그래서 지금, 어, 셀트리온 이게 육십, 이 초보자분들은 이평선을 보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어? 이평선을 보기 힘든 거라고. 얘는 칠만 칠천 원 밑에는, 어, 안 물리는 자리예요. 안 물린다는 얘기는 칠만 원 근처까지 놓을 수 있지만 여기서는 매집만 해두면은 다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거라고. 칠만 원 안 깹니다. 칠만 원 깰 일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절대 없어요. 많이 빠져요. 십 퍼센트입니다. 정말 많이 빠져요. 그게 신라젠이 약간 똘끼 종목이어가지고 얘가 그래서 십 퍼센트 빠졌던, 여기서 제가 얘기했던 부분에서 십 퍼센트로 빠져가지고 여기서 최저점이 나온 거지, 이렇게 빠지기 쉽지 않아요. 셀트리온이, 셀트리온이 이십오 원은 절대 안 물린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얘가 딱 사 퍼센트 정도 빠지고 최저점 나왔습니다. 어떻게 최저점 딱 잡기 쉽지 않잖아요. 어? 자, 그래서 저는 이, 음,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기준해가 셀트리온으로는 저점 잡기 힘드니까 어차피 같이 움직이잖아요. 그죠? 지금 같이 따라서 움직이는데 얘를 기준해 가지고는 십만 원을 깰 수도 있고 지지 받을 수도 있어요. 십만 원이 중요한 가격대고 지지 받고 갈 수도 있고 한번 흔들었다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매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현금이 몰빵 되신 분들은 힘들겠죠. 그죠? 어, 힘들, 힘들겠죠. 그죠? 근데 십만 삼천 원 오백 원 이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딱 잘라 십만 사천 원 이하는 손절매 의미가 없어요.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그걸 먼저 아셔야 되는 거예요. 돈 있으면 사야 되는 거지 손절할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손절하고 나면 나중에 이리 갔다가 다시 다 위로 올라가거든. 시간이 걸려도 올라와요. 셀, 이 신라젠 보세요. 자, 여기서 이렇게 징그럽게 십 퍼센트 빠졌다가, 어, 한 달 안에 여기까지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징그럽게 빠졌다가 한 달 안 되고 나서 삼십 퍼센트 넘게 올라왔죠. 팔만 오천 원에서 지금 여기가 삼십 퍼센트 올라왔잖아요. 어? 그러니까 얘네들도 여기 어디선가 저점이 나올 거라고 기본 삼십 퍼센트는 올라온다니까. 그 이상은 그 다음에 얘기하면 되는 분이고, 그죠? 어디가 저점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십만 원이 딱 저점이다 그러면 얘는 들고 있으면 십삼만 원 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삼십 퍼센트잖아요. 그죠? 기본으로. 기본 반등이 두 개 개기면, 어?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음, 여기, 여기하고 신라젠은 딱 참고로 해서 보시면 되잖아요. 여기, 여기 참고해서 보시면 되죠. 저는 이 기법을, 이걸 가지고 비중 실어서 크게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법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이제, 어, 현금 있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오는 거고, 비중이 크시, 어, 뭐야, 현금이 없는 분 입장에서는 좀 깝깝하고 그런 자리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리고 이 블록들 시간에서 장 끝나고 하는 거는 개인 참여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 기관하고, 네, 기관 참여하는 거지. 근데 이게 돌발악재가 나오면, 뭐, 자, 아니다 싶으면 그냥, 저기 뭐야, 돌발, 블록딜은 그냥, 그냥 악재라 생각하시고, 원래 던지는 게 맞아요. 던지는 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던지고 다시 잡는 게 맞는 건데, 내가, 음, 비중 조절로 관리한다 그러면은, 뭐, 블록딜 해가지고, 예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블록딜 나오고 나서 빠진 다음에 백 퍼센트도 올라갔어요. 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 어, 걱정을 하시는 거지. 저 같으면은 저는 지금 이거 비중 배팅 하려고 지금 또 노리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이미, 어, 그 뭐야, 얘를 언제 사야 된다는지도 알고, 그 가격을 알잖아. 저는 정확하게 어디 밑으로 절대 안 물린다는 거. 이게 이거 이걸 녹화로 저는 이게 다 설명 드려놓는다고. 여기다가 오늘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저는 항상 관심 종목은 녹화로 올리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이제 문자 받고, 받거나 뭐 저기 뭐 전수 받으신 분들 다 알지 왜 그러는지. 녹화를 항상 올려드리고 방송을 해드리니까. 앞전에도 그거 가지고 수익을 많이 내드렸기 때문에. 물론 시간이 걸려요. 단기에 못 갑니다. 빠르게는 못 올라가요. 그죠? 한 달 정도는 잡아주셔야 넉넉하게 한 달 정도는 잡아주면은 삼십 퍼센트는 금방 반등 나온다고. 삼십 퍼센트까지는 한 달도 안 걸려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최저점 대비 저가가 어디서 나올지 모르니까 그 저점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긋고 거기서 비중 조절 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 코스닥 활성화 자금이 다음 달 사월 말쯤으로 아직 정확한 날짜는 안 잡혀 있습니다. 그, 음, 연기금에서 투자하는 게 십조 원 가량 되는 그 투자금 들어오는 게 아직 잡히지가 않았어요. 사월 말쯤 정도로 이제 예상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그 자금이 어차피 또 들어와야 된다 그랬죠. 한 칠천억, 팔천억? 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요번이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그리고 투자 마인드로 보셔야지 단타 쳐가지고 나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올리고 그러면은 못 버팁니다. 못 버텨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핵심만 얘기해드리면 분명히 얘기하지만 십만 사천 원 밑으로는 손절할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많이 빠지면 십 퍼센트예요. 구만 오천 원. 어? 많이 빠지면 구만 오천 원. 아니 구만 사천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 거기는 그냥 풀배팅. 그냥, 그냥 눈 갖고 두 눈 갖고 매수. 근데 십만 사천 원은 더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지난번에 변곡을 얘기해줬죠. 다음 주, 그러니까 내일하고 목요일하고 금요일날은 얘를 사지 마세요. 어? 돈이 있어서 사지 말란 얘기예요. 절대적으로. 주식 더 빠집니다. 월요일까지도. 월요일날 오후장, 오후장 종가 무렵이나 화요일날, 화요일날 오전장, 오후장에 그 매수 시그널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굉장히 큰 시장의 변곡이 다가온단 말이에요. 화요일날. 그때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셀트리온 제약이나 셀트리온을 그때 이제 저는 이제 매수 신호가 나오면 그때 잡을 거예요. 매수 신호가 나오면. 그러니까 내일부터 월요일까지 이제 손 안 댈 거라고. 어? 매수 안 할 거란 말이에요. 이 변곡이를 알기 때문에. 뭔 말인지 이해 가셨습니까? 그죠? 어? 이 신호가 있어. 제가 만들어 놓은 신호가 있단 말이에요. 그 신호 나오기 전까지는 안 살 거란 말이지. 근데 그 변곡일에 사시란 얘기예요. 사고 싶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최저점 매수 신호 나온 거예요. 신라젠 여기, 여기. 팔만 오천 원 얘기했죠. 그죠? 여기, 여기. 이 신호가 나올 때까지 안 살 거란 말이지. 그래서 내일이든 목요일하고 금요일날은 손대지 마시고요. 월요일하고 화요일날 집중해서 한번 보세요. 집중해서. 월요일날 오후장, 화요일날. 월요일날은 안 사도 되고 화요일날은 정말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정말 좋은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습니다. 얘가 설사 내일 반등이 나오더라도 사는 게 아니에요. 사는 게 아니고 다음 주 월요일 종가나 종가 무렵이나 화요일날 그때 시장 흐름 보면서 그때 사는 겁니다. 뭔지 아시겠죠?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 십만 사천 원 이하는 큰 의미는 없다, 손절의 의미는 없다라고 어, 설명드리는 거고, 아무튼 어, 저는 신란제 가지고 엄청나게 여기서 쌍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그죠? 결국 수익 내고 나왔어요. 얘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저는 그렇습니다 생각합니다. 그죠? 그게 십만 사천 원 이하입니다. 그죠? 여기 밑으로는 어, 다음 주 월화에 집중 매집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주말에 또 올려드릴게요. 힘들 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